해양경찰이 알려주는 물놀이 안전 수칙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준비 운동은 필수. 팔과 다리를 스트레칭해 몸을 충분히 준비시켜요. 둘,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구명조끼와 신발 착용은 꼭 잊지 마세요.
오케이, 성공!
셋, 술은 잠깐 안녕. 수영 중 심장마비를 일으킬 위험이 있는 술은 수영이 끝난 후 즐겨주세요. 넷, 수영은 안전구역 안에서만 수영 경계선 지키며 수영하세요. 다섯, 구조 요청은 무조건 일, 일, 구. 언제 어디든 정확하고 빠르게 달려갈게요. 해양경찰이 알려주는 물놀이 안전수칙 잊지 마세요.